하랑티비.
혼자 뭘 드실지 고민이시라고요?
안주가 고민되신다고요?
편의점에서 뭘 드실지 고민되신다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맛보기만 따라!
음식은 해장이다!
내 맛은 나도 몰라.
개치정신 먹방 리뷰! 오늘 준비한 음식은 농심 면요리 간편식 3종 세트! 부대찌개면
고기곰탕면,
대파육개장면 준비해봤습니다.
저희는 CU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3,800원이라는 어마무시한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모든 편의점에 다 흩어질 것 같아요. CU만 판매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막 나와서 2+1 행사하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드시려면 지금이 기회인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섭렵을.
절호의 찬스!
찬스!
참, 근데 생각보다 그냥 컵라면 치고 무거워. 그리고 약간 포인트는 여기 뚜껑 위에 뭔가 있다는 거, 뭔지 모르겠지만. 그럼 바로 확인 시작해보자. 자, 뚜껑을 열자마자 이렇게 건더기.
습! 아, 습?
스프 아니야, 건더기야.
건더기.
건더기.
네, 건더기가 이렇게 뚜껑 안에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컵라면처럼 생겼네. 오.
여기 안에 면도 똑같으려나 그냥?
고퀄이다.
오, 그리고
이걸 다 뜯어도 되네.
맞네. 안에 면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면을 이렇게 들어보면 짜란, 스프.
스프.
난 없네.
스프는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어요. 부대찌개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 라면 스프 크기.
고기곰탕은 라면 스프 반 자른 크기.
대파 육개장은 스프가 없고 속 안에 고기 건더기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조리 방법 첫 번째, 스프를 넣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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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없어. 나만 없어.
조리 방법 두 번째, 건더기를 넣는다.
넣는다.
넣는다. 오.
잠깐만.
야, 건더기가 고급지네. 조리 방법 세 번째, 뜨거운 물을 안쪽 표시선까지 넣는다.
넣는다.
콸콸콸.
빨리 보면 안 돼?
여기는
조리 방법 네 번째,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간 돌린다.
난 3분.
조리 방법 다섯 번째, 잘 저어서 맛있게 먹는다. 아, 그래요?
와, 일단
비주얼이 미쳤어.
자, 속에 대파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고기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 나왔다, 고기. 고기가 엄청 커졌어요.
고기곰탕은 고기가 아주 그냥 살아있어요. 완전.
네, 부대찌개면은 채소는 그냥 그 파 이거 건더기 있고, 중요한 건 이 햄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 햄으로. 자, 야외에서 먹을 때 꿀팁! 이걸 앞접시로 쓸 수 있어요. 제일 맹해 보이는 곰탕.
곰탕 먼저. 고기곰탕. 고기곰탕.
너무 좋아.
고기 반찬이었나?
어, 맞아, 고기 맞아.
제목이? 아닌가? 아, 그래? 고기곰탕. 고기 너네가 다 훔쳐갔어? 보이질 않냐?
고기 1도 안 먹었거든.
아, 맛이 좀 맹해.
맹해? 아, 고기다.
근데 고기 향이 좀 나지 않아, 면에서?
근데 좀 약간 진짜 곰탕 느낌이라기보다는 약간 그 사리곰탕 같은 거 풀어놓은 느낌? 그런 MSG 맛이 강한.
음.
군대에서 먹었던 사골곰탕이 생각나는데? <laughs> 맛이랑.
근데 조금 싱겁다 그래야 되나? 그렇지 않아?
살짝 맹하네.
음.
고기.
응?
고기는 퍽퍽한 거 빼고 괜찮은 것 같아.
그럼 다 안 괜찮은 거 아니야?
<laughs> 국물이 저거 기름기가 너무 많지 않아?
어!
약간 그 스프 이런 맛이라기보다는 기름국 이렇게 떠먹는 느낌이야.
확실히 먹고 나서 느글느글해, 속이.
이거 사골 맛이 별로 안 나고 고기 맛이 확 나는 그 기름의 고기 맛이 확 나는 것 같아.
다음은 부대찌개.
네?
<laughs>
소시지다.
얘도 좀 맹하다. 전체적으로 약간 싱거운 느낌이야. 소세지는 그 알지?
케첩 맛 아니야?
옛날 전형적인 불량 소세지 느낌. 그 불고기 후랑크 조그만 그런 햄 있잖아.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뚜기에 원래 부대찌개 컵밥이 있는데 거기 부대찌개에다 그냥 면을 넣어서 끓여 먹는 느낌. 그러니까 부대찌개 컵밥하고 맛은 똑같아.
맞아, 맞아. 부대찌개 그거다. 딱 시키자마자 나왔는데 바로 면 넣는 애들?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리고 또 육수 많이 넣고, 이거 육수 왕창 넣어야 이 맛 나. <laughs> 아, 부대찌개 먹다가 아, 라면 먹고 싶은데 이러고서 양념 생각도 안 하고 육수 막 엄청 붓는
좀 살짝,
그냥
거지. 거기다 면 넣고 끓여 먹는 맛.
졸여야 되는데 그냥 안 졸이고 그냥.
약간 승환이 형 같은 사람.
아, 그러니까 성격 급해.
자, 마지막으로.
대파 육개장. 내가 먼저 퍼야겠어.
야, 근데 대파가 진짜 많이 들었다.
파를 갈아서 먹어야지. 오.
뭔가 이름이 참 마음에 들어. 육개장.
파에선 파 맛이 안 나.
<laughs> 그건 무슨 맛이야? 너무 멀어.
짜! 파만 먹으면 일단.
음.
면에서 파 향이 나긴 하는데 좀 뭔가 그렇다.
이게 건더기 스프가 따로 있었잖아. 그 안에 파가 되게 오래 들어있었을 거 아니야.
절여졌어.
진짜 그 절여졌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 파에서는 육개장 향이 엄청 진하게 나고 막 좀 짭짤한데.
맞아, 맞아, 맞아. 어.
<laughs>
우리의 조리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나? 와! 파에서 진짜 너무 세. 파 간이 너무 세.
오, 국물은 난 이게 제일 좋다. 오, 괜찮네.
이게 3,800원이나 한다고? 아, 국물은 시원하네 또.
<laughs> 그치?
<laughs>
음.
그래도 제일 MSG 맛이 좀 덜해.
들 나면서?
음. 이건 되게 인위적인 맛이 <laughs> 되게 심하게. 근데 이거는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은?
다 별론데.
<laughs> 파가 <laughs>
<laughs> 어?
파가 이게 파가 그 MSG 맛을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 거 아닐까? 파가 엄청 많은 거 보면.
음.
나 약간 이거 먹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이게 겉모습은 되게 잘 만들어놨거든. 솔직히 3,800원에 나는 딱 열었을 때 이 정도면 진짜 와, 그래도 3,800원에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었는데 이제 막상 먹어보니까 이제 맛은 이제 겉모습을 못 따라간 것 같아요. MSG만 잔뜩 뿌려놓은 맛에 또 막상 먹으면은 또 MSG 맛보다도 약간 싱겁고 맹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제품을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비추합니다.
나는 이 라면이 요즘 되게 이제 나올 만큼 다 나왔잖아. 즉석 식품들도 그렇고. 그래서 얘가 엄청 시도는 좋았던 것 같아. 건더기도 엄청 생생하게 들어있고, 이 용기도 아래에 뚜껑 떼서 먹는 게 아니고 직접 그 앞접시까지 달려있어서 이런 시도들은 정말 좋았던 것 같은데, 맛이 3,800원에 이 정도면은 내가 내 입맛을 모르는데 이 라면 맛은 더 모르겠는? 그래서 저는 이 세 제품 다 비추입니다.
난 깊은 맛을 기대를 하고 먹었는데 전혀 그런 맛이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요. 네, 맛도 기분 따라인 저는 지금 화가 나요. 지금 너무 화가 나요. 가격도 비싼 것 같고 맛도 그렇게 생각한 만치 안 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비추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황성환의 황!
송성민의 송!
한나원의 한!
황성환 농심 면요리 간편식 3종 세트 먹방 리뷰였습니다. 아, 다들 틀릴 것 같으니까 말 점점 빨라지지 마.
아, 전혀.
아니, 왜.